리유한테 이것저것 입혀보고 싶다고? 자, 일단은 사장님을 꼬신다. 사장님을 꼬시면서 사장님이랑 데이트를 해. 그리고 사장님이랑 데이트하면서 아, 근데 리유는 신의상 같은 거 안 나와? 이러면서 에? 우리 애기 그런 거 보고 싶어? 어, 그냥 난 원래 리유 방송 봤으니까 나 원래 쪼아형이잖아. 그러니까 뭐 리유도 신의상 나왔으면 좋겠다. 음, 한번 검토해볼게, 애기. 우리 애기가 보고 싶다면 <laughs> 우리 애기가 보고 싶다면 만들어줘야지. <laughs> 어, 난 그런 식으로 꼬신다였는데? <laughs> 왜? 가장 쉬운 방법. 음. 가장 쉬운 방법이잖아요. 리유의 신의상을 보기 가장 쉬운 방법은 사장님을 꼬신다잖아. 천천히 막 말 걸고 약간 뭐에 대해 궁금한 게 있는데 연락해도 되냐고 물어보고 둘이서 연락하고 감사합니다. 밥 한 끼 사드리겠습니다 하고 밥 먹고 밥 먹고 나서 갑자기 아 근데 좀 더 뭔가 말하고 싶은데 카페 가, 같이 갈래요 해서 카페 가고 그리고 저기 뭐 홍대 에이케이 프라자에 아티손즈 그 랜덤 부적 키링 다시 나왔다는데 그거 한번 확인하러 가실래요? 같이 하고 어 데이트하고 데이트한 다음에 집에 가가지고 이제 재밌었어요. 다음에 또 만나실래요? 한 다음에 <laughs> 다음에 또 만나자 한 다음에 다음에 좀 바빠 보인 바쁠 것 같다 하면은 아 그래요? 다음에 다음에 오마카세 사드리려고 했는데 아 그러면 나가야죠 하고 나오시겠지? 그럼 오마카세 갔다가 저희 그러면은 오늘은 좀 카페까지는 좀 그렇고 그냥 술 한잔 할까요? 한 다음에 이제 술 마시고 그 다음에 이제 몸 가누기 힘들다고 이제 사장님한테 앵겨. 그 다음에 너무 힘든데 저기서 쉬고 가면 안 돼요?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 그럼 완료. 똑같이 너한테 쓰면 안 되냐고? 일단 나한테 쓰는 거 자체가 못하는 거 아니야? 리유야 궁금한 거 있는데 연락해도 돼? 아니? 아 그러면 리, 리유야 오마카세 사줄 테니까 나 아니? 어, 어. 리유야 홍대 에이케이 프라자에 이거 랜덤 키링 아니? 어, 어. 어떻게 꼬실 건데?